자, 시작하겠습니다. 자, 헤어가 이렇게 모양이 다 보이죠? 그럼 여기에서 저 모양에 맞춰 가운데를 꿰듯이 이렇게 모양을 뽑을 겁니다. 이 바깥쪽에 이렇게 하나, 두 개 더 있는데 지금은 원리를 설명드리는 거니까 거기까지 진행을 하진 않을게요. 그리고 옆면도 만들고 싶어서 이 프리즈 해제한 다음 자, 영 점에 일단 맞춰놓고 바로 작업에 들어가기 전에 면을 두 개로 자, 이렇게 잡고 얘의 위치와 얘의 위치를 좀 확인을 하도록 할게요. 자, 우리 맨 처음에 얼굴 모델링 했을 때랑 또 비슷하죠? 항상 가운데를 꿰뚫는다라는 느낌으로 자, 이렇게 하면 여기 와서 봤을 때 머리카락이 이렇게 나와 있는 거를 볼 수 있습니다. 자, 그 다음 얘를 렌더링해서 자, 원형보다는 사각형이 더 맞을 거예요. 근데 두께가 너무 굵네요. 자, Alt X와 에프 사로 투명하게 만들어 놓은 거고요. 음, 모양새는 뭐 더 볼 필요는 없어 보이고 두께만 좀 넉넉히 줄게요. 줄이는 건 나중에 천천히 줄이면 되는 거니까. 그리고 두께를 조금 줄여 놓을게요. 두께가 이렇게까지 있어 볼 필요는 없어 보여요. 자, 이렇게 한 다음 Editable Poly, 자, 여기에서 모양을 맞추시고 이렇게 그냥 맞추셔도 좋겠지만 흔들리는 게 마음에 안 드시면 Shift X 눌러서 이렇게 딱 맞춰서 오도록 잡아주면 되겠죠. 이런 식으로. 저 끝에까지 안 가네요. 저거는 뭐 나중에 더 추가를 하든 하면 되는 거니까. 자, 일단 이렇게 전체적인 모양을 맞췄습니다. 이거를 다 쓰고 나서는 다시 Shift X를 눌러 원래대로 되돌려 주신 다음에 자, 지금 머리를 보면은 방향이 맞나? 방향이 어이구, 반대로 돼 있네요. 뭐 나중에 돌려도 되는 거겠지만 음, 지금 미리 돌려놓죠. 자, 얘가 이쪽이 아니라 이쪽에 와 있으면 되겠죠? 이쪽에. 다시 가져다가 위치 맞춰놓고, 자, left front가 아니라 라이트 프론트로 해서 하시면 되는 겁니다. 자, 어쨌든 이렇게 모양새 만들어 놨고, 자, 볼륨감을 좀 추가시켜 줄게요. Alt R Connect. 지금은 뭐 아니다. 이거보다는 이 편이 더 낫겠네요. 자, 면들 잡고, 자, 이렇게 앞면만 잡은 겁니다. 그 다음 베벨로 올린 다음에 살짝 구부려 주세요. 너무 튀어나가면은 나중에 보기가 안 좋기 때문에 살짝만 올려준다. 특히 이런 식으로 깨지거나 겹쳐지지 않도록 유의하시면서 만들어 주시면 돼요. 자, 이렇게 하면 기본적인 머리카락은 다 만든 겁니다. 나중에 여기에 터보 스무스를 주면서, 정확하게는 ZBrush 등에서 면개수를 계속 더 많이 주면서 부드럽게 만들어 줄 건데, 지금 상태에서 그대로 가면 너무 각이 깨지는 감이 있어요. 음, 나쁘진 않네, 의외로. 음, 다만 지금처럼 잘 되면 상관이 없는데 나중에 각이 깨질 수 있으니 그 경우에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? 자, 선 잡고 Alt R, 우리 방패 모델링 했을 때랑 똑같은 겁니다. 삼선을 줄 거예요.
음, 여기 부딪히지 않는지 확인 잘 하시고요. Alt R, 여기는 두 줄이 필요 없죠? 아래쪽으로 모아주시고 Alt R. 음, 잠깐만요. 이렇게 잡아서 내가 커넥트를 했을 때 한 바퀴 도는지를 잘 보시면서 하셔야겠죠? 딴 데로 가는 건 아니구나. 자, 이럴 때 한번 쭉 밀어줬다가 살짝 꺼내면 일단 이렇게 하죠. 자, 이렇게 해놓고 Shift X. 음, 이렇게 맞춰 올리시면 됩니다. 나머지 것들도 자, 이렇게 잘 맞춰주시고, 자, 이 뒤에 Turbo Smooth를 주시면 되는 겁니다. 자, 이러면 훨씬 각이 살아있죠. 자, 이 부분을 보시면서 내가 각을 살려둬야겠다 싶으시면 지금 보여드린 것처럼 삼선을 쓰시면 되는 거고, 아니야, 그럴 필요까지는 없는 것 같아. 아까 전에 보니까 그냥 Turbo Smooth 줘도 충분하더라 하시면 그냥 Turbo Smooth 주시면 되는 겁니다. 이 부분은 그때그때 맞춰서 만드시면 되는 거예요. 아, 그러면 여기 이렇게 잡았어야 했네요. 자, 이렇게 해서 나중에 그냥 이 상태에서 Turbo Smooth 주셔도 좋고, 지금은 이게 더 맞네요. 자, 어쨌든 여기까지 머리카락 만드는 법 이해되시나요?